네, 안녕하세요. 유리혀기TV입니다. 로블록스 정말 많이 하죠? 로블록스를 어떻게 회원가입해가지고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로블록스라고 영어가 나와요. 그거를 누르시고요. 처음에 누르시면은 이렇게 가입하시고 즐겨보세요 라는 문구가 나오고, 여기에 자, 이렇게 생년월일, 그리고 아이디는 영어만 된대요. 그리고 비밀번호, 그리고 남자, 여자, 성별 체크해 주시고요. 회원가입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아이디도 만들어졌고요. 즐길 수 있는 게임이 이렇게 추천이 뜨고요. 여기 게임 눌러보시면은 더 많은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로블록스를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많이 로블록스 업로드 할 테니까요. 재밌게 봐주세요.